하치야. 어째 진짜 뜨거워요. 괜찮아요. 원래 익숙해져 있던 온도예요.
샤!
에리스가 아들이었으면 아버지한테 사퍼킥 엄청 맞았을 듯.
그랬을까? 그랬을까? 내가 만약에 진짜 아들내미였으면은 아빠한테 많이 혼났을까? 갑자기 생각이 드네. 저는 글쎄요. 아, 내가 아들로 태어났어도 우리 아빠는 막 그렇게 혼내진 않았을 것 같은데 오지게 맞았을 것 같더라고요. 아들은 오구오구 안 해줘요? 그럼 아들은 엄마보다 아빠한테 더 많이 혼나나요?
샤!
저도 에리스처럼 사는데 아빠보다 물리적으로 강해지면 안 맞을 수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니?
샤!
둘 다 혼나요?
우리 딸이랑 아들이랑 딸은 초기 때부터 완전 달라.
아들은 혼 많이 나요. 그나마 엄마가 챙겨줘요? 아, 신기하다. 중학생 때까지 빠따 맞았어요. 엄마는 말로 혼내고 아빠는 손으로 혼내요. 아, 아빠가 혼냈을 땐 진짜 쭌된 상황이에요. 어, 그렇구나. 저는 혼내는 거는 진짜 제가 딱 태어나서 딱 한 번 아빠한테 혼나봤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내가 살아온 이 인생에서 정말 딱 한 번 혼났어요. 딱 한 번. 딱 한 번 혼났는데 나머지는 다 엄마한테 혼났습니다. 엄마한테 맞고 엄마한테 이제 잔소리 듣고 혼나고 그랬죠. 근데 아 왜 그랬냐면은 아빠 앞에서 엄마한테 대들었거든. 그 마의 사춘기 시절이 저희에도 이, 이제 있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저에게도 그 마의 사춘기 시절이 있었어가지고 에, 네, 네 그때 아빠가 보는 앞에서 엄마한테 대들었다가 아빠한테 그 파리채로 종아리 한 대 맞았습니다. 원래 열 대 맞는 거였는데 내가 막 진짜 내가 그 뭐라 그래야
샤!
짱구 생각해봐.
되지?
미선씨랑 짱구는 더블유더블유이파.
엄살을 엄청 부렸거든. 내가 막 소리 지르면서 아, 아빠 잘못했어요.
상만씨가 진심으로 짱구한테 혼낼 에피소드 별로 없어.
아버지 잘못했어요.
샤!
아빠, 아빠요, 아빠요.
아버님이 거의 엄관식이네.
이러면서 계속 아빠가 막 종아리 때리려고 이렇게 팔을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샥 내리는 그 순간에 막 뛰어서 도망가고 막, 막 이제 무릎 구부려서 막 이제 막 이제 피하고 막, 막 그랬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진이 다 빠져가지고 한 대 때리고 그냥 마시더라고. 어. <laughs> 아버지가, 아버지가 진 빠지셔가지고, 예, 계속 도망다니다 보니까, 예, 그렇게 됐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도 약간 찡한 게,
샤!
맞아.
나 같아도 딸이랑 아들 있으면 사이좋게 키워도 아들이면 강캠 아들은 말로 안 됨.
아들은 말로 안 된다고? 아니, 약간 좀, 그, 마음이 좀 찡한 게 뭐냐면은, 제가 한 대 딱 맞았거든요? 한 대 맞아가지고 이제 종아리가 이제 파리채로 맞았으니까 파리채 자국이 이렇게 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아빠 또 엄청 딸바보란 말이에요. 그게 또 마음이 아팠나 봐. 그래서 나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으엥 이러고 울고 있는데 아빠가 또 연고 가져와가지고 <laughs> 연고를 이렇게 발라주는 거야.
아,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 약 발라주셔가지고 <laughs> 그것도 제대로 맞은 것도 아니었는데 내가 그때 엄마한테 뭐라고 대들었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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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엄마가 나한테 뭐라 뭐라 잔소리 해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막 엄마가 뭐라는데! 엄마가 엄마가 뭘 알아! 엄마가 나한테 엄마가 나한테 어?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막 이러면서 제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 예, 그 엄마가 뭘 알아를 시전을 했었는데 아빠 그거를 바로 앞에서 듣고 이제 오지게 저를 혼내셨던 기억이 나네요. 질풍노도의 시기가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 그렇게 혼나고 나니까 어, 두 번 다신 그렇게 대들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주 정신머리가 아주 싹 고쳐졌어요. 정신머리가 아주 그냥 싹 고쳐져가지고 우리 아빠도 화를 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우리 아빠도 나를 때릴 수 있는 사람이고 우리 아빠도 나를 혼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를 그때 이제 딱 알고 두 번 다시는 개기지 말아야지. 두 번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 엄마는 실제로 나한테 다 해줬다는 거임 진짜. 다, 다 해줬다는 거임 진짜로. <laughs> 절대 아버지를 화나게 하지 마. 절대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진짜 다 해줬어요.